발을 잘라야 되나 고민을 하지 마시고 여기를 보시면 됩니다. 왜 발을 씻었는데 냄새가 나냐? 발원 지점을 잘못 알고 대충 씻어서 그렇습니다. 발원 지점이 발바닥이 아닙니다. 그리고 발가락 사이가 아닙니다. 어디냐? 발톱과 살 사이입니다. 여기가 되게 붙어 있어요. 특히 내성 발톱 심하시면 엄청 꽉 눌려 있습니다. 근데 이게 신체 내부가 아니죠. 어찌 보면 외부인데 이렇게 폐쇄된 상태로 이제 발에 땀도 차고 하면 습기 있는 상태로 방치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썩는 것도 세포가 썩은 냄새예요, 발냄새는. 그러니까 여기를 깎아서 환기를 시켜야 되겠죠. 최대한 짧게 깎으시고, 그 다음에 씻을 때 특히 방금까지 발냄새가 나는 사람들은 대충 따뜻한 물 뿌린다고 샤워하면서 흐르는 물로 씻긴다고 씻기는 게 아닙니다. 이게 세포가 썩은 냄새는 최소한 뭐 일주일 동안은 방치가 돼야 돼요. 여러분들 뭐 세수를 일주일 동안 안 해봤습니까? 아니잖아요. 그죠? 그리고 얼굴에서는 그런 냄새가 안 납니다. 매일 세수를 하잖아요. 그리고 발도 매일 씻었으면 그런 냄새가 안 났겠지만 발 냄새가 난다. 여러분들은 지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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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에 세포가 썩은 상태로 쌓여 있을 겁니다. 걔네들 다 없애야 되겠죠. 따뜻한 물로 발원 지점 여기를 5분 이상 정성껏 문질러 씻으세요. 이게 씻다 보면 이게 되게 미끌미끌거리는 게 자꾸 나올 겁니다. 그게 썩은 세포들이 이게 흘러나오는 거라 생각을 하시고 정성껏 문질러 씻고 비누도 칠해서 씻고 이렇게 해야지 없어집니다. 문질러서 더 이상 미끌미끌거리지 않고 뽀드득거릴 때까지. 여러분 손 열심히 씻으면 뽀득뽀득 하잖아요. 발도 그렇게 될 때까지 씻으라 이 말입니다. 그리고 그렇게까지 열심히 씻은 다음에 그대로 이제 양말 신고 밖에 나가면 원래대로 리셋 되겠죠. 물기가 가득한 발로, 그리고 그 신발 안에서 폐쇄된 상태로 하루 종일 있으면 또 썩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헤어드라이기로 깔끔하게 되게 뽀송뽀송하게 말린 다음에 그때 이제 양말을 신는 겁니다. 돌아서도 마찬가지로 씻어주고, 왜냐하면 땀이 차니까. 이렇게 발을 다른 신체 부위처럼 대우만 해줘도 발에서 냄새가 안 납니다. 똑같이 일하고 열심히 일하는데 어찌 보면 물리적으로는 가장 큰 힘을 받는 부위인데 다른 부위들은 그렇게 열심히 씻어주면서 왜 발은 안 씻어주나? 한마디로 지금 반란을 일으키는 거예요. 시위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들어주셔야죠. 같은 신체 부위인데 뭐 잘라야 되나? 그러지 마세요.